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항상 정직하게 차량을 판매하는 카판다의 이혁재 팀장입니다. 오늘도 고객님들 뵙게 돼서 정말 기쁘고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2019년 10월에 등록한 2020년식 3.8 4륜 그랜드플래티넘 더K9 차량입니다. 출고 당시 약 8천만 상당의 제일 고가로 그리고 제일 높은 등급으로 출고된 풀옵션 차량인 만큼 고객님들이 필요하신 옵션들 그리고 원하시는 옵션들이 모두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장점은 따로 있습니다. 전차주님이 병적 관리를 하신 차량으로서 정비센터에서만 관리하신 건 물론이고요. 그리고 수시로 정비, 점검을 하셨기 때문에 걱정할 점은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발급된 풍부한 정비 내역서까지 모두 보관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차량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행거리는 약 11만 킬로 정도 주행하고 왔습니다. 딱 적당한 주행거리도 갖고 있고요. 단순 교환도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기준하셨는 만큼 그만큼 걱정할 점은 전혀 없이 정말 좋은 관리 상태, 정말 좋은 컨디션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차량 금액은 정말 많은 감가, 정말 많은 가성비까지 더해서 소개드리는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량 소개 전에 차량 가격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3,090만원에 소개드리는 차량입니다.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언제든 연락 주셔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이제 멋지고 깨끗하게 준비된 외장 모습부터 먼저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 색상은 더욱더 고급스럽고 매력적인 색상이지만 스포티한 느낌까지 더욱더 느끼실 수 있는 디크로마 블루 색상으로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먼저 본넷부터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본넷 상태를 자세히 보시면 본넷 상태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량은 단순 교환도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기준의 차량이라서 단차까지 전혀 없고요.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야간 주행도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full LED 헤드램프도 백환상도 없고요. 그리고 작은 흠집도 전혀 없이 깨끗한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 대형그릴을 보시면 스포티 컬렉션 추가 옵션이 준비되어 있는 만큼 그물 형태의 세로 그릴 고급스럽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자세히 보셔도 작은 까짐도 전혀 없이 작은 더러움도 전혀 없는 깨끗한 그릴 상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릴 중앙부에 반자율 주행 가능한 레이더 반사판, 그리고 안전하게 주차도 할 수 있는 어라운드 카메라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측면 모습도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립니다. 단차가 전혀 없고요. 측면엔 작은 흠집도 작은 문콕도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한 만큼 다른 차량들도 잘 비춰질 만큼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계절 언제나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전자식 사륜까지 기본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 앞쪽 휠부터 먼저 비춰드리겠습니다. 스포티 컬렉션 추가 옵션 때문에 19인치 스포트링 휠로 준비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저희가 휠 복원도 모두 마친 차량인 만큼 휠 내장 모두 깨끗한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뒤쪽 휠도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실내 모습을 궁금해하신 고객님들을 위해서 잠시 먼저 비춰드리겠습니다. 실내 색상은 더욱더 고급스럽고 관리하기 좋은 초코 브라운 내장재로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한눈에도 가득한 옵션을 모두 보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도어 트림에는 렉시콘 사운드가 준비되어 있는 만큼 스커트 커버가 2개에서 3개로 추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야간 주행 시 더욱더 예쁘게 보실 수 있는 ambient까지 2열 도어 트림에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열 시트 모습을 보시면 퀼팅 프리미엄 나파가죽도 있습니다. 더욱더 연한 재질의 가죽이 있는 만큼 더욱더 부드러운 착석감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2열에는 VIP 시트가 추가되어 있는 만큼 더욱더 편한 자세로 변경도 하실 수가 있는 옵션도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 옵션이 또 있습니다. 대형 세단 찾기 어려운 귀한 옵션이죠. 개방감 있는 주행하실 수 있는 썬루프까지 준비되어 있는 만큼 고객님들이 필요하신 옵션들 그리고 원하시는 옵션들이 모두 장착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실내 모습은 잠시 후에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릴 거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소프트 클로징까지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정숙하고 조용한 주행도 하실 수가 있지만 고객님들이 필요하신 옵션들이 모두 장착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제 후면으로 넘어가서 다시 한번 비춰드립니다. 단차가 전혀 없고요. 그리고 면발광 리어 램프까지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후면 모습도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비춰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작은 까짐도 전혀 없고요. 작은 흠집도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전동 트렁크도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부드럽게 작동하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끝부분까지 꼼꼼하게 비춰드려도 작은 까짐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넓고 깊은 트렁크까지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량은 병적 관리된 차량입니다. 그만큼 트렁크 매트까지 준비된 만큼 트렁크 공간도 깨끗하게 관리하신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메탈 플레이트의 소재까지 준비된 만큼 그만큼 차량도 깨끗하게 관리하실 수 있고요. 넣으신 짐까지 그만큼 깨끗하게 보호하실 수 있는 고급 소재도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침수 차량 때문에 항상 걱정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서 최대한 꼼꼼하게 다시 한번 확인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잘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최대한 꼼꼼하게 모두 확인을 시켜드려도 침수 흔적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고 있지만 저희 카판다 채널에서는 침수 차량 절대 매입하지도 않고 판매하고 있지 않다는 점 약속을 드립니다. 그리고 나중에라도 침수가 발견했다 말씀하시면 무조건 100% 취소 환불 보장해두고 있고요. 고객님 걱정하시는 많은 내용들을 관계약서 기재 및 법적 보장까지 해두고 있는 만큼 걱정하시면 전혀 없이 안전하게 구입할 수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측면도 확인시켜드립니다. 우측면 또한 단차가 전혀 없고요. 우측면 또한 작은 흠집도 작은 묵혹도 전혀 없이 우측면 또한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뒤쪽 휠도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휠 복원했기 때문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 앞쪽 휠까지 모두 확인시켜드립니다. 지금까지 보여드린 것처럼 고급스럽고 예쁜 색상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량은 전 차주님이 병적 관리를 하신 차량입니다. 그만큼 정말 좋은 관리 상태, 정말 좋은 컨디션까지 있다 보니까 더욱더 걱정할 점은 전혀 없이 더욱더 즐거운, 더욱더 만족할 수 있는 주행 가능한 최고의 가성비 차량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가득한 옵션들과 실내 관리 상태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먼저 운전석 도어 트림부터 비춰드리겠습니다. 메모리 시트와 기본적인 옵션들, 그리고 스피커 커버 3단까지 모두 깔끔하게 메탈 소리로 감싸져 있고요. 약 300만 상당의 프리미엄 컬렉션이 준비된 만큼 고급스러운 나뭇결 촉감을 느끼실 수 있는 리얼 우드와 그리고 ambient, 그리고 더욱더 부드러운 착석감을 느끼실 수 있는 퀼팅 프리미엄 나파 가죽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mbient를 다시 한번 비춰드리면 64가지의 많은 색상도 준비되어 있어서 원하시는 색상으로 변경하실 수 있다는 장점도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손잡이 부분에도 작은 손톱 자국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하단부까지도 작은 흠집도 전혀 없는 깨끗한 도어 트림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시트부터 자세히 비춰드리겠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연한 재질의 가죽이 있기 때문에 더욱더 부드러운 착석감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제일 상향 많은 도입 부분 보시면 작은 주름만 한 개, 두 개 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훼손 묻어짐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하게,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시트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핸들 왼쪽 보시면 각각 옵션까지 모두 잘 잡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도 하실 수가 있지만 보험 가입하실 때는 보험 특약 약 최대 7%까지 할인 받으시면서 보험 가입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제가 실내도 왔습니다. 이 차량은 제일 높은 등급에 맞게 전자식 계기판 고급스럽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도 말씀드리면 11만 2,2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딱 적당한 주행거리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환 부위도 전혀 없는 만큼 걱정할 점 전혀 없는 차량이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전 차주님이 병적 관리를 하신 차량으로서 더욱더 걱정할 점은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부드럽게 걸리고 있는 시동소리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길이가 긴 대형 세단이지만 안전하게 차선 변경도 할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 선명하고 큰 화면으로 잘 나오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전자식 계기판의 차량입니다. 그래서 전자식 계기판의 자랑이죠. 많은 모드를 변경할 수도 있고요. 원하시는 모드로 변경할 수도 있다 보니까 더욱더 만족할 수 있는 주행 가능한 옵션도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핸들 커버를 꼼꼼하게 비춰더라도 작은 손톱 자국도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프리미엄 컬렉션 때문에 핸들까지도 고급스러운 촉감을 느끼실 수 있는 리얼 우드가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들어서 전방 보시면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선명하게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의 속도도 전방에서 보실 수 있지만 내비게이션 정보까지 전방에서 보실 수 있다 보니까 전방만 보시고 주행하시다면 피로감을 주실 수 있고요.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옵션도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비춰드렸던 썬루프도 작동해 보겠습니다. 부드럽게 작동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대형 세단은 찾기 어려운 귀한 옵션도 준비되어 있는 만큼 더욱더 즐거운 주행 가능한 옵션까지 장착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12.3인치 대형 내비게이션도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더욱더 넓은 화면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부드러운 터치감으로 편안하게 조작하실 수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하실 때는 길이가 긴 대형 세단이지만 안전한 주차도 하실 수 있도록 후방 around 카메라까지 선명 화질의 2분할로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센터 fascia는 가득한 옵션들과 프로토 공조기 모두 깔끔하게 메탈로 감싸져 있고요. 그리고 그 밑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다 보니까 주행 중에 핸드폰만 얹어만 놓으신다면 편리하게 충전도 할 수 있는 옵션도 장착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참고로 스마트키 1개, 카드키 1개 준비되어 있다는 점도 참고해서 차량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납 공간도 깨끗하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센서, 후석 커튼 카메라, DRS 깔끔하게 많은 옵션들 자리 잡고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가득한 옵션들 때문에 손 닿는 부분들 모두 고급선 촉감을 느낄 수 있는 고급 소재들로 가득 감싸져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시트도 꼼꼼하게 비춰드립니다. 마찬가지로 연한 재질의 가죽으로 감싸져 있고요. 주름 찾기 어렵습니다. 사용을 안 하신 것 같은 느낌이고요. 주행거리가 정말 무색할 정도로 정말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 필러에는 흡연 흔적 당연히 없고요. 그리고 흡연 냄새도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약속을 드립니다. 앞좌석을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립니다. 연한 재질의 가죽, 주름 찾기 어려울 정도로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보시는 곳곳마다, 그리고 손 닿는 곳곳마다 고급 소재가 가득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주행거리가 약 11만 킬로 정도 주행하고 온 차량입니다. 하지만 주행거리가 정말 무색할 정도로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정말 좋은 컨디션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제 2열로 넘어와서 가득한 옵션들과 실내 관리 상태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그리고 2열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소프트 클로징이 준비된 만큼 정숙하고 조용한 주행도 하실 수가 있지만 고객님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옵션들이 곳곳에 모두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2열도 2열 도어 트림부터 먼저 비춰드리겠습니다. 2열에 렉시콘 사운드가 준비된 만큼 스커트 커버가 2개에서 3개로 추가 장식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야간 주행 시 더욱 예쁘게 보실 수 있는 ambient까지 2열 도어 트림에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열 손잡이 부분에도 작은 손톱 자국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작은 흠집도 전혀 없는 깨끗한 2열 도어 트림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2열 실내 모습을 다시 한번 자세히 비춰드리겠습니다. 한눈에도 가득한 옵션을 모두 보실 수가 있고요. 시트 모습부터 보시면 연한 질의 가죽, 퀼팅 프리한 나파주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제일 사용이 많은 도입 부분 보시면 주름이 없습니다. 사용을 안 하신 것 같은 정말 깨끗한 시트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열엔 가장 편한 자세로 변경할 수 있는 2열 VIP 시트까지 있다 보니까 편한 자세로 더욱더 부드러운 착석감 느끼시면서 편한 주행할 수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제일 높은 등급의 차량인 만큼 전자 서스펜션까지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편한 승차감에 가득한 옵션들 때문에 더욱더 편한 주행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 장점 모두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말씀드렸던 2열 VIP 시트 작동해보면 아주 부드럽고 조용하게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바로 2열 armrest 비춰드리면 당연히 독립 공조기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미디어 조절 버튼까지 모두 깔끔하게 메탈 소재를 감싸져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2열에 VIP 시트가 있는 만큼 2열 또한 3단 통풍, 3단 열선 옵션도 있다 보니까 그만큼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 모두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제일 높은 등급의 차량인 만큼 2열 또한 따로 사용할 수 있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준비되어 있다는 점도 참고해서 차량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열의 화장대 거울까지 깨끗하게 준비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2열에서 바라보는 썬루프도 비춰드리면 2열에서 더욱더 개방감을 만끽하실 수가 있고요. 천연 마감재까지 꼼꼼하게 비춰둬도 작은 흠집도 작은 오염도 전혀 없이 깨끗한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2열 모습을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립니다. 연한 재질 가죽, 여기도 정말 깨끗하게 감싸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2열 도어 트림과 좌석 뒷부분까지 꼼꼼하게 보셔도 작은 흠집도 전혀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딱 적당한 주행거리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거기에다 고객님들 필요하신 옵션들이 모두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가득한 장점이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병적 관리된 차량으로서 걱정되실 부분은 전혀 없고요. 정말 좋은 관리 상태, 정말 좋은 컨디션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제 오늘도 마무리하면서 정리 다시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되었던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 프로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2019년 10월에 등록한 2020년식 3.8 4륜 그랜드플래티넘 더 K9 차량입니다. 출고 당시 약 8천만 상당의 제일 고가의 그리고 제일 높은 등급 차량인 만큼 고객님들 필요하신 옵션들 모두 장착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장점은 따로 있습니다. 전 차주님이 병적 관리를 하신 차량으로서 정식 센터에서만 관리하신 건 당연하고요. 그리고 수시로 정비, 점검을 받으셨기 때문에 걱정할 점은 전혀 없이 정말 좋은 관리 상태, 정말 좋은 컨디션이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주행거리는 약 11만 킬로 정도 주행하고 온 차량입니다. 딱 적당한 주행거리도 갖고 있고요. 단순 교환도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기준도 화장인 만큼 그만큼 정말 좋은 컨디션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예쁘고 고급스러운 색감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외장 색상은 더욱더 고급스럽고 매력적인 색상이지만 스포티한 느낌을 더욱더 느끼실 수 있는 디크로마 블루, 그리고 실내 색상은 더욱더 고급스럽고 관리하기 좋은 초코 브라운 내장재로 고급스럽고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가득한 장점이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제가 서두에 차량 금액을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많은 감가, 정말 많은 가성비까지 더해서 소개드리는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량 가격 항상 서두 부분에서 먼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서두 부분에서 차량 금액을 못 보신 고객님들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오늘 준비한 차량 금액은 3,090만 원에 소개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상단에 있는 연락처는 언제든 연락 주셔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자신은 비대면 탁송 의뢰로 쉽고 빠르게 댁 앞에서 좋은 차량 받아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걱정할 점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제가 직접 찾아뵙고 차량 확인 및 차량 인도까지 도와드리고 있는 홈 서비스도 진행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서 차량 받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고객님들이 좋아하실 수 있고 만족할 수 있는 차량 저렴하게 많이 소개해드리고 있는 만큼 많은 사랑과 관심 주신다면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도 고객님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정말 좋은 차량 저렴하게 준비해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